대한민국 넘버원 일자리 창출 방송 쫄지말고 물어봐.
물어봐!
예, 안녕하세요. 캡스톤파트너스 송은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포커스엠의 홍준입니다.
네, 오늘 쫄지말고 물어봐에 예, 정말 멋지신 분이 나오셨는데요.
네. 아, 네.
스타일 아주 멋지신 우리 데일리 금융그룹의 뉴지스탁이라는 회사의 예, 문경록 대표님 나오셨는데 예, 본인 소개하고 회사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저는 뉴지스탁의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문경록입니다. 저희 뉴지스탁은 젠포트라고 하는 그, 예,
젠포트.
예.
어려워.
알고리즘 플랫폼 기반의 로보어드바이저 서비스를 네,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좋은 말 다 나왔습니다.
아, <laughs> 기반의 예.
알고리즘, 플랫폼 기반, 로봇 어드바이저.
네,
로보 어드바이저.
네, 네.
예.
네, 그 아무래도
인공지능 기술을 써서 인공지능 기술 또 쓰시나요?
아, 인공, 인공지능까지 이제 얘기를 하면 너무 이제
아, 아니, 죄송합니다.
네, 그러면 예, 예, 예.
buzzword를 남발하는 게 될까봐 그거는 이제
<laughs>
<laughs> 네, 네, 네,
요새 안 하고 있습니다.
예.
<laughs> 네,
네, 그렇, 네, 그렇고요.
잠깐만요.
네,
자, 그러면 누구를 고객으로 하시는 건가요?
네, 하고 어떤 거를 어드바이저 해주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신 다음에 이제
예. 예.
네.
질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기본적으로 저희 엔드 유저는 그 개인 주식 투자자로 시작을
음.
주식, 개인 주식 투자자, 네.
했습니다. 네, 그래서 처음 창업할 때 저희 모토가 개인 투자자도 수익을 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자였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대부분의 좋은 정보들은 기관 투자자들이 많이 가지고 있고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뭐 인터넷 검색이나 그냥 뭐 구글링이나 아니면 뭐 친구가 사라고 하는 뭐 아니면 투자라고 한 종목이나 그런데 보통 따라가잖아요.
음, 네.
근데 그러다 보면은 이제 소위 그 업계 용어로 이제 뭐 끝물에 들어가서 상투를 잡는 네, 네, 그런 케이스가 예, 되게 많아서 저희는 데이터 기반으로 이제 분석을 해서 그런 정보의 비대칭성을 좀 없애보자라는 취지로 네, 시작을 했습니다.
음, 그렇죠. 그게 많죠. 늘 가자 하다가 이제 본인은 바로 네. 음, 네.
예.
제가 한두 개 그, 아마 들으시는 분도 궁금하실 것 같아서 질문을 먼저 드리고 그거 간단히 답변 다 해주신 다음에 이제 궁금하신 거를 저희가 받아서 보면 어떨까 하는데요.
자,
첫 번째는 말씀하신 것처럼 그와 비슷한 형태로 뭐 아마 주식에 대해서 하는 비투씨 형태로, 예를 들면 가장 대표적으로 지금 너무 핫해진 그 업비트라는 서비스를 하고 있는 두나무에서 카카오랑 기반해서 뭐 증권 정보를 개인들에게 잘 주는 서비스 같은 거 한다, 요런 얘기들이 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런 곳과 뉴지스탁은 뭐 예를 들면 어떤 차별점이 있는지 하고, 그다음에 분명 이렇게 해서 아마 수익을 많이 올리는 거를 개인들에게도 주는 그 favor를 가지고 계실 텐데, 그렇다는 입장에서 보면 예를 들면 실제 뭐 투자 자문이라든지 아니면 투자업을 진짜로 직접 하신다거나 수익률이 높, 저는 사실 이제 보여주신 정보랑 자료를 봤더니 굉장히 월등히 높은 이 평균 수익률 대비해서 이미 자랑하고 계신데 그런 요소들도 있을 것 같다라는 아마 궁금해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 두 개 좀 먼저 한번 답변을 해주시고 그다음에 이제 궁금한 걸 물어주시면 저희가 대답을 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네. 일단 어, 비금융사가 하는 서비스 중에 가장 많이 알려진 게 두나무의 카카오증권이라는 서비스가 있는데 지금은 이제 네, 네, 산업 자체가 이제 없던 게 큰 게 생겨서 이제 어, 묻혀버렸는데 어, 저희가 그 두나무랑 창업 시기는 비슷했어요.
그렇죠. 근데 요즘은 이제 업비트가 워낙 떠버려서 네, 묻혔죠. 네. 아, 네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처음엔 협업도 많이 했었는데 예, 그 두나무의 그 카카오증권과의 차이점은 카카오증권은 소위 말하면 그 왜 모바일로 트레이딩하는 거를 엠티에스라고 부르잖아요.
예. 아, 그렇군요. 예. 네.
Mobile Trading System이라 그래서 대부분 증권사가 만들어서 제공을 하는데 두나무는 그런 어, 엠티에스에다가 카카오톡이라는 플랫폼을 얹어서 개인들이 더 정보를 빠르게 주고받을 수 있게끔, 그래서 내 카카오 친구가 가지고 있는 주식 종목이 뭐가 있을까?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강력하죠. 네. 음.
그래서 그 굉장히 주식을 잘하는 카카오 친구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의 그 그러니까 포트폴리오를 팔로우를 하게 되면, 네.
네. 네. 음. 개인 고수를 팔로우하는 거군요. 예.
그러면은 이제 그런 사람들이 많이 모이게 되면 집단지성에 의해서 그 상위에 랭크돼 있는 그 사람의 포트폴리오는 수익률이 좋을 것이다 라는 형태의 서비스로 시작을 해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 그런 카카오톡 그 플랫폼을 붙인 사제 엠티에스 형태였죠.
아, 네네. 네네네. 그렇죠. 사제 엠티에스 고수 따라잡기.
그렇죠.
네네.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엠티에스 형태는 아니고 저희는 처음에는 상장된 전 종목을 데이터 기반으로 이제 분석을 해서 개별 종목에 대한 그 quant라 그러죠.
아니고 분석을 해준 게. 음.
그러니까 알고리즘 분석 리포트를 제공을 해왔었어요.
네. 음.
왜냐면은 어 좀 객관적인 정보 기준으로 봤을 때 증권사 리서치 센터에서 커버하고 있는 종목 수는 상장 전 종목의 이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음. 핫한 것만 하죠.
그렇죠.
네.
나머지 칠십오 퍼센트는 분석이 잘 안 되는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그 칠십오 퍼센트에 사실 투자를 더 많이 하죠.
음. 어.
그러니까 시총이 좀 작은 종목들이니까.
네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이제 카카오증권도 그렇게 접근을 했는데 저희는 아, 데이터 기반으로 유사하게 이제 접근을 해왔던 거고, 그래서 저희 젠포트의 이제 특장점은 어, 카카오증권도 그렇지만 이제 다른 이런 로보어드바이저 또는 사람이 이제 추천하는 그런 형태의 예, 서비스들은 일방적인 서비스가 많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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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를 들어 내가 가진 로직 또는 내가 가진 지식에 의해서 좋은 종목을 이제 포트폴리오로 짜서 추천, 그거를 받아만 보세요가 많은데 저희 같은 경우는 그런 서비스도 있지만 어, 좀 똑똑한 투자자가 내 투자 전략을 알고리즘으로 만들 수 있는 그 backtesting 엔진도 같이 제공을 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시뮬레이션을 직접 해서 나의 지식을 알고리즘화 시킬 수 있는 엔진을 제공을 하고요.
네. 네네네네. 알겠-
그리고 사실 근데 아무리 어, 쉬운 툴을 제공을 해도 직접 알고리즘을 만들 수 있는 사람은 전체 투자자의 십 퍼센트도 안 될 거예요.
그쵸. 네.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여전히 그래서 뭐 사야 되는데 뭐 돈 낼 테니까 자문을 해주세요.
음, 그쵸.
이런 형태의 고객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 똑똑한 십 퍼센트 정도의 투자자들이 직접 본인의 투자를 위해 만드는 알고리즘을 어, 알고리즘 마켓 같은 플랫폼에 다 올릴 수 있게 만들고요.
어, 네네네.
나머지 구십 퍼센트의 고객들은 그 사람들이 올린 알고리즘들을 가져다가 쓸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아, 네네. 그래서 아까 플랫폼이라는 얘기를 하셨군요.
네, 네.
뉴지스탁. 네.
예, 자,
그리고 그러니까 투자업을 직접 하시지 않는 건 혹시 뭐 법적 이슈나 이런 게 있는 건가요? 간단히만 답해 주신다면.
아, 금융업이 규제 산업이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현재 규제 상황에서는 그 자문업 라이센스를 따는 순간 비즈니스 모델이 망가집니다. 그러니까 그 말은 어, 현재 로보 어드바이저라고 하는 회사 중에 라이센스를 딴 회사 중에 흑자나고 있는 회사는 단 한 군데도 없어요.
음, 법적 이슈와 여러 가지가 있다.
네.
네. 일단 예, 이해가 됐습니다. 아마 보시는 분들도 이해가 됐을 것 같고요. 어, 그냥 듣기에는 아주 탄탄하게 되게 좋은 새로운 영역에서 잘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어떤 질문이 있으신지.
네. 그래서 이제 오늘 제가 좀 질문이 길어서 이렇게 적어 왔는데요.
네네네. 아, 뭐 보고 하신, 네.
네. 첫 번째로는 이제 마케팅에 관한 네, 질문입니다. 그 저희가 이천십이 년에 서비스를 론칭을 했어요. 조금 오래된 서비스인데 어, 처음에는 이제 아직 그 비투씨 시장에서 이제 매출이 만들어지기가 쉽지 않았고 마케팅 예산도 없었기 때문에 비투비로 먼저 시작을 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그냥, 그냥 비투비가 아니라 비투비투씨죠.
네.
그러니까 증권사의 에이치티에스나 엠티에스 위에 저희의 서비스가 컨텐츠로 올라가고 이제, 어, 모객과 마케팅과 어, 수금은 증권사가 하고 저희는 컨텐츠 provider로서 이제 수익을 창출하는 형태였어요.
음. 네.
그러다가 이제 저희의 인지도가 이제 어느 정도 올라오고 비투씨로 이제 늘리기 위해서 넓-, 넓히기 위해서 작년부터 시도를 하고 있는데 그 이 시장에서, 어, 실제 알고리즘을 구매를 해서 이제 그거를 자문 형태로 받아보는 투자자들은 사공육공 고객이 많습니다.
네. 그렇죠. 돈 있는 분들은 사공육공이죠.
그렇죠.
네.
그리고 알고리즘을 만드는 고객들은 이공삼공이 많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그 좀 젊고 교육 수준이 높은 사람들이 많아서.
그렇죠. 네, 네, 네.
근데 이공삼공 고객들은, 어, 온라인에서 마케팅하기는 굉장히 쉬웠어요. 근데 그들의 성향은 내가 직접 이 플랫폼에 기여를 하기 때문에 돈을 내려고 하지 않습니다.
음.
그리고 성향이.
네.
그리고 돈을 내려고 하는 사람들은 사공육공 고객이 대부분인데 이분들한테는 온라인 마케팅을 할 만한 채널이 거의 없어요.
그렇죠. 그리고 실제로 모바일이나 온라인에 대한 접근, 그 인터넷에 대한 접근성도 떨어지실 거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네, 저희는 어쨌든 매출은 사공육공 고객들한테서 지금은 만들어내야 되기 때문에, 어, 또 온라인 회사라서 오프라인 조직도 없고요.
네. 음.
네, 이런 환경에서 좀 효과적으로 사공육공 고객들을 마케팅을 해서 어필하려면 어떤 방법이 있을지.
네, 네, 네. 네. 아, 네, 네, 네.
자 여기에 전문가이신 예, 홍준 대표님께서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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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뭐 제가 마케팅이라고 해서 솔깃해서 듣긴 했는데요.
네.
듣다 보니 이, 지금 뭐 이 주식이나 증권 이런 쪽을 잘 알아야 대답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쉽진 않은데요. 일단 정리해서 생각을 해보면 그 이해는 됐습니다. 대표님 말씀처럼 실제 주로 고, 그 뉴지스탁 입장에서 고객층이 될 만한 층이 사십 대에서 육십 대이다는 이미 확정적이신 것 같고요.
네. 네.
그다음 아까 플랫폼에 기여하는 유저들은 이십, 삼십 대는 알아서 잘하고 있다.
네.
하지만 그들은 이제 돈을 내는 유저는 아니니까, 그럼 돈을 내는 음. 유저를 가져오는 제일 좋은 방법은 말씀하신 것처럼 사십 대에서 육십 대 분들을 끌어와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먼저 생각하셔야 되는 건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 사십 대에서 육십 대 분들이 그 인터넷이나 모바일을 통해서 트레이딩이나 이런 걸 접하고 계신데 단지 뉴지스탁에 대한 접근성이 떨어지셔서 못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실제 트레이딩이나 거래 자체를 아직도 뭐 예를 들면 대신증권 업장에 걸어가서 거기 창구에 계신 분한테 삼성전자 주식을 뭐 이백 주 사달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형태인지에 대해서는 이미 판단하고 계실 테니까요. 그 판단이 일단 중요할 것 같고요.
네.
그 판단이 됐다라고 하면 그 다음에는 사십 대, 육십 대 분, 일단 그분들이 올 수 있다는 가정하에 보면 사십 대, 육십 대 분들이 가장 많이 뭐 접근하는 곳을 타겟 창구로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예전에 쫄투에 출연했던 팀 중에 이, 비슷한 예를 하나 말씀드리면 베이비 프렌즈라는 팀이 있었는데요. 그 류민 대표님은 일단 그 육아 커뮤니티를 만드신 거거든요. 근데 일단 첫 번째 과감하게 한 거는 육아 커뮤니티 얘기하는 거에 팔, 구십 퍼센트 이상이 여성분들이시고 어머니들이고 엄마들이고 애기 엄마들이고 아빠들은 뻘소리 하다가 딴소리하고 충성도 높지 않다 그래서 과감하게 잘라버렸어요. 그래서 남성은 가입 못해, 여성만 가입하게 했고, 그러고 나니까 마케팅 채널이 매우 명확해지더래요.
음.
어떻게 명확해졌냐면 그분들이 늘 아이를 낳을 때 거치는 곳이 산후조리원이잖아요. 그러니까 산후조리원과 오프라인으로 연결해서 작더라도 뭐 오십 명, 백 명 있는 곳에 가서 직접 뭐 세일즈나 영업을 한다거나 아니면 입간판을 거기에 세워놓는다거나, 그러니까 온라인과 모바일의 커뮤니티를 모으는 건데 오프라인에 그분들이 있을 만한 곳을 먼저 찾아가는.
아, 네. 음.
그래서 그게 그러면 알오아이가 과연 나오겠느냐의 이슈가 있긴 한데, 그렇게 해서 일, 이백 명이 모이고 나니까 그분들의 입소문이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만약에 사십 대에서 육십 대 분들이 뉴지스탁을 알기만 하면 올 건데 아직 못 오고 있다라고 하면 사십 대, 육십 대 분들이 많을 만한 곳, 그게 뭐 저도 지금 뭐 딱 생각나진 않는데 예를 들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오프라인에 여전히 증권 업장을 자주 찾으시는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그쪽과 뭔가 협업을 한다거나 아니면 그런 부분들을 일단 찾아보시는 게 되게 의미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음.
반대로 혹시 사십 대, 육십 대 분들이 실제 이런 의사결정을 할 때는 그런 데이터를 어, 많이 안 보는 게 아닌가에 대해서도 한번 다시 검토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다른 한 가지 방식만 더 말씀드리면, 그리고 그분들 입장에서 제가 볼 때는 실제로 수익을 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비용은 그렇게 그러니까 큰 비용이 아니라고 하면 중요하지 않을 것 같거든요.
네.
그럼 예를 들면 그 결국은 앱을 설치하거나 웹에서 설치해서 활용하는 방법 자체가 어렵다고 하면 그런 걸 할 수 있는 전용 무슨 하드웨어나 단말기가 됐든 세팅까지 마친 형태로 직접 찾아가는 서비스 뭐 이런 것들도 뭐 충분히 브이아이피 고객의 알오아이가 나올 수 있다고 하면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일단 저는 그런 말씀을.
음, 그러니까 온라인 서비스라고 해서 무조건 온라인 마케팅만 생각하지 말고 오프라인까지도 네.
그렇죠. 네네네. 네. 예, 그리고 그분들은 확실히 본인들의 눈높이가 있으실 거고요. 그걸 넘고 나면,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런 분들의 특징이 집을 살 때도 반드시 가서 보시고, 상가를 살 때도 상가에 가서 뭐 앞에 가서 실제 그 사람들이 몇 명 들어간지 세보기까지 하고 이런, 그리고 주, 그 주식을 살 때도 제가 들어보면 주담이라고 해서 주식 담당자 전화번호가 있으면 전화가 걸릴 때까지 꼭 해서 본인이 물어보고 싶은 질문을 물어보고 사신다거나 이런 요소들이 있으니까 그런 니즈에 발맞춰서 뭐 하시는 게 의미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네.
실제 고객이 될 만한 네, 사십 대 육십 대 송은강 대표님, 예, 곧 이분이 두-, 되실 수 있거든요.
<laughs> 네.
어떻게 해주시면 뉴지스탁을 쓰실 건가요?
아, 일단 제가 그 사장님께서 약간 저는 사십 대, 육십 대를 어떻게 접근할 건가 이런 문제 이전에 사실 사십 대, 육십 대에서 이 알고리즘을 사가지고 쓰는 사람은 굉장히 소수라고 봐야 되거든요.
얘기를 해주시죠. 네.
소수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사십 대, 육십 대를 그냥 찾아가지고 마케팅하는 거는 큰 효과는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그 사십 대, 육십 대 중에서도 이 사람들이 이 접근할 때 그 우선은 증권을 하는 사람이라는 가정이 있고, 증권하는 사람 중에서도 굉장히 거래가 많은 사람으로 가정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굉장히 골수란 말이에요.
네.
이게 소수, 이게 소수이기 때문에 이런 사람을 일반적인 방법으로 찾는다는 건 조금 아닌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래서 저는 그리고 그런 사람을 두 가지를 해야 되는데, 지금 있는 사람을 그런 거 하는 사람을 찾아와서 뺏어와야 할 거냐? 아니면은 지금 증권 거래를 하고 있거나 조금 많이 하고 있지만 아직 모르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뭐라는 걸 알려서 늘려서 할 거냐, 이런 것에 대한 방향이 조금 쓰, 쓰고 난 다음에 그러면 조금 더 명확해지지
더 알릴 거죠. 그렇죠.
음.
않을까. 아주 그런 저는 기본적인 말씀밖에 드릴 수가 없네요.
아,
예, 아마 굉장히 어려운 문제인 것 같고요.
네, 맞습니다.
이거는 어, 조금 더 전문가의 제가 저희가 투자한 회사에 그 마케팅을 그 이런 뭐 페이스북 마케팅이나 이거를 전문적으로 도와주시는 분이 계신데요.
네.
제가 소개를 해드리는 걸로
<laughs> 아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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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걸로
알겠습니다.
네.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자, 두 번째 질문으로
네, 또, 또 질문.
네.
네.
가겠습니다. 예.
두 번째는 이제 아, 가장 더 중요한 에이치알에 관련한 질문인데,
자, 네. 인사가 만사죠. 네.
네, 저희도 뭐 작년 올해 넘어오면서 뭐 큰 고생을 몇 번 했었어서 어, 항상 근데 그런 것 같아요.
아, 네.
오히려 열 명 언더일 때는 정말 정말 가족 같은 분위기로 막 저, 예, 예, 저녁 저녁 먹다가 회식으로 이어지고 막 같이 뭐 껴안고 자고 막 이렇게 정말 화기애애한 분위기였다가 한 열세 명, 열다섯 명 넘어가면서부터는 그게 조금 그런 분위기가 이제 사라지고 지금이 열일곱 명 정도 됐거든요.
그렇죠. 눈에 다 보이고 이렇게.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했는데, 네. 어, 예. 네, 네, 네.
그래서 지금쯤 되니까 약간 그 관리를 위한 관리를 정말 정말 하기 싫은데 아, 그런 것도 어느 정도 도입을 해야 되나라는 고민을 조금 하고 있습니다.
음. 어.
가령 뭐 복지도 예전에는 아, 배고프면 뭐 다 같이 뭐 사 먹자 뭐 이런 식으로 가다가 아, 어느 정도 좀 제도화해서 뭐, 뭐 큰 회사처럼 뭐 결혼하면 얼마 주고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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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준다. 뭐, 사, 뭐 상한액을 정한다거나 경조사에 얼마를 준다거나. 네.
네, 가령 뭐 누가 자격증을 딴다 그러면 어디까지 얼마를 지원을 하고 그러니까 이런 제도적인 거를 만들어야 되나라는 고민을 하고 있는 시기인데 그 만들어야 된다면은 어느 정도 레벨로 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은 아, 조금 더 그냥 버텨볼지.
네. 음. 네. 음. 네.
왜냐하면 이거를 시작하는 순간 적어도 그 경영관리에 대, 경영 지원 부서나 뭐 거의 하나의 부서가 또 만들어져야 되잖아요. 네, 그런 거 관점에서 네, 뭐 언제쯤 해야 될지 좀.
네. 이거는 네.
예, 이거 참, 어, 그, 몇 가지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그 송은강 대표님께서 투자를
우선 대표님께서 생각하시기에 지금 열일곱 명이라고 하셨죠.
예.
열일곱 명인데 이런 문제를 겪는 거는 너무 빨리 왔다는 생각이 드네요. 어, 제가 그 존경하는 우리, 어, 그 정말 우리 벤처업계에 계신 그 선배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는데, 회사를 이백 명까지 갔을 때는 다 이렇게 큰 체계 없이 할 수 있었다라고 하신 분이 계셨거든요.
음.
근데 열일곱 명은 사실 열 명이나 열일곱 명 수준에서는 할 수 있을 텐데라는 생각이 하나 듭니다.
음.
그래서 그 문제가 지금 말씀하신 문제가 제가 보기엔 열일곱 명 정도면 충분히 바로바로 다 다이렉트 커뮤니케이션이 되거든요. 뭐 회사에 다른 문제가 없는 건지, 특히 커뮤니케이션이나 회사의 모티베이션이나 이런 데 문제가 없는 건지 살펴볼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문제는, 이 문제는 사실 어, 저도 마찬가지고요. 평생의 숙제입니다.
음.
예, 조직을 가지고 이 조직을 굉장히 활기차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늘 정말 전념으로 일하게 하고, 그리고 늘 생기가 넘치게 하는 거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서 제가 이, 여기에 대해서 사장님께서 일단 한번 그냥 가져야 될 자세를 그냥 제가 원리만 말씀드리면, 일단 여기 내가 잘 못하고 있구나를 첫 번째 인정하는 거. 그 다음에는 과연 누가 잘하고 있지? 이런 거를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들의 조언을 들으시는데요. 그대로 들으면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예, 내, 우리 회사에는 내 스타일, 대표님이니까 예, 회사의 문화가 있거든요.
회사의 스타일, 그렇죠.
거기에 맞게 예, 확인해보고 적용하실 필요가 있다.
음.
제가 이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릴
네.
아, 네.
거고요. 조금 더 자세한 거는 회사를 직접 창업해 보시고 <laughs> 회사를 한 삼사십 명까지 이끌어 보시는 홍준 대표님이 조금 더 보완을 하는 걸로 말씀을.
네.
예.
네, 저, 에, 뭐 저도 짧게 말씀드리면 일단 하나 저는 가족도 열일곱 명 되면 절대 순탄치 않습니다.
네.
그래서 송은강 대표님 창업 안 해보셨기 때문에 그런 말씀 한다고 생각 들고요. 저는 세 명만 넘어도 이런 문제는 반드시 일어난다고 생각하고요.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그 이, 이 전 창업인 그 카울리 시절 모바일 광고에서 만들었을 때는 한 칠십팔 명, 팔십 명 정도까지 갔었거든요. 근데 저도 그런 부담감을 느끼고 한 삼십 명 되면서부터는 정말 부담감이 되게 많이 느껴졌어요. 그래서 그 저도 송 대표님과 똑같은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는 이거는 밖에 있는 케이스 중에 마음에 들거나 직원들도 동감하는 케이스가 있으면 그런 데를 찾는 게 되게 의미 있으실 것 같아요. 더더군다나 뉴지스탁 같은 회사는 어쨌거나 금융업에 관련돼 있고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하는 거에 관련돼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거 중에서 요즘 제일 멋있게 뜨고 있는 회사는 토스 같은 회사인 것 같아요. 거기서 가, 가지고 있는 그 기업 문화나 그 경영 방침 중에 필요한 것들은 흡수하셔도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건 물론 구성원들의 동의가 당연히 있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그리고 나서 이제 내재화 부분에 있어서는 그 저도 사실 카울리 시절을 되돌아보면, 그리고 지금은 이제 열 명이 안 되는 지금 멤버들을 제가 광고 회사로 하고 있는데도 여기 안에서도 남녀가 다르고 그게 되게 느껴지거든요. 그러면서 제가 곰곰이 생각하고 바-, 반성 혹은 되돌아보게 된 거는 의사결정의 권한을 가진 분들이 정말 합의되어 있느냐, 그 인사적인 부분 혹은 회사의 어떤 방침이나 처우적인 부분, 그게 저는 제일 큰 요소가 아닌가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지금 공동대표로 계시니까 다른 공동대표님 혹은 지금 의사결정을 하는 분이 뭐 세네 분 계시다고 하면 이분들끼리 아까 에이치알 혹은 회사의 아까 방향성, 이 우리가 이런 거는 오픈해서 하자, 뭐 어떻게 하자라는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합의가 되어 있느냐, 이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외적으로 케이스를 대내적인 멤버들이 공감할 수 있는 거를 뭐 가져오는 것, 그리고 그거를 충분히 흔쾌히 오케이 할 내부적 준비가 되어 있느냐, 이 두 가지 관점에서 보시면 저도 못하고 있지만 <laughs> 예, 그래도 뭐 풀 수 있는 좀 실마리가 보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제가 덧붙여서 하나 말씀드리면 아까 제가 존경하는 우리 그분이 바로 이제 변대규 회장님인데요.
아,
휴맥스의 변대규 회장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 제가 기억나는 게 첫 번째는 이게 하루아침에 안 됩니다.
그렇죠.
열일곱 명이 그리고 이미 뭐 우리가 이, 삼 년 이미 해왔잖아요. 그러면 회사의 문화가 있어요.
문화가 생겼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바꾸려면 사장님이 오늘부터 막 이렇게 보여줘도 하루아침에 안 되고요. 아, 변대규 회장님의 말씀은 한국에서 에, 삼 년이 걸린대요. 회사를 바꾸는데 조직을 물론 뭐 내가 모범을 보이고 내가 이렇게 하고 하고요.
아. 아,
그래서 사람들의 진정성이 읽히고 야 정말 그렇게 하려고 하는구나 그래서 바뀌려고 하는데 삼 년이 걸리고요.
음. 음.
아담 그랜트의 오리지널스의 책에 보면 미국에서는 좀 다른 십팔 개월이 걸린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 두 배로 빠르네요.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예, 그 조직이 어떤 조직이 되면 좋으냐?
네.
제가 보기에는 밑에 있는 바로 밑에 있는 예를 들면 뭐 관리자들이 있고 관리자 밑에 또 직원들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관리자, 특히 관리자들이 대표님처럼 생각하고 대표님 수준에서 판단하도록 하는 거죠.
그렇죠. 똑같이. 네.
그리고 밑에 있는 직원들은 관리자 수준에서 생각하고 행동하는 거죠. 자기 이익을 아니라 자기 있는 조직을 위해서 생각하고 행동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 말씀 들었는데요. 제가 그 듣고 나서도 제가 실-, 제가 실천하는 거는 물론 저도 열 명의 조직이고 뭐 그런데요. 정말 쉽지 않다는 건 많이 느끼고 있고요.
네.
어려운 일이니까 뭐 저랑 같이 뭐 혹시 필요하시면 제가 조금 이거에 관련해서 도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예,
감사합니다.
이 부분은 우리 모두 분발하는 걸로.
아마도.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뭐 시간 가- 마지막 질문 있으시면
예,
아, 예.
짧게 하나 더 받.
예.
네.
마지막, 마지막 하나가 남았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투자 관련한 겁니다.
음, 네.
그래서 그 저희가 어, 재작년부터는 어, 해외 진출을 중국 쪽으로 하고 싶어서 거의 한 일 년 정도 계속 tapping을 했었습니다.
아, 네네네.
근데 뭐 사드 사태도 있었고 타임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서 어 뭐 아직은 못 하고 있는 네, 상황입니다.
아, 그렇죠. 그러네요. 네.
그래서 중국 버전으로 이제 들어갈 서비스의 엔진만 이제 한글 서비스로 중국 주식에 투자하는 한국인들 대상으로 이제 트랙 레코드를 쌓아오고 있는 상황이기는 하고요.
아, 네네.
그래서 아예 죽어 있는 상태는 아닙니다. 근데 중국 이나 뭐 다른 해외 서비스는 저희가 돈을 엄청 많이 벌고 있지 않는 이상은 결국엔 투자를 받아서 이제 나가야 되는데 중국 쪽 투자자에게 혹시 어필을 하려면 혹시 어떤 포인트로 접근을 하는 게 좋을지.
다년간의 관련 경험이 있으신 송은강 대표님께서 시원하게 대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단은요, 예, 굉장히 어렵다는 거를
네,
먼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중국의, 제가 아는 한 중국의 금융시장의 속도와 이 그 규모가요, 정말 빠르게 움직이고 있어서 아, 제가 보기에는 이거 가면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분명하게, 예, 비슷한
경쟁사나 비슷한 서비스가 이미 네.
네,
서비스가. 어, 그냥 일단은요, 제가 몇 군데를 소개해 드릴게요. 한번 만나보고, 예, 그냥 만나보시고 거기서 피드백을 얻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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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중국 시장이 꼭 중국 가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거기서 결실을 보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쵸. 네,
또 다른 곳에 비슷한 걸 투자해서 더 큰 걸 얻을 수 있는 시장이 있다면 다른 곳에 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예, 중국은 좀 아니라는 생각이 저는 들고요.
아, 그리고 치열하다.
예.
네. 네, 저,
예, 저기 동남아로 가시면 어떨까?
네,
아직 동남아는 열리지 않은, 네, 그리고 이런 게 아직 필요한가는 조금 다른 얘기긴 하지만, 예, 미리 가서 선점해 보실 수 있지
맞습니다. 네,
네.
네,
않을까라는 생각을 들긴 합니다. 예, 여기에서도 우리 홍 대표님의 조금 뭐 보충 설명이나.
또 어, 저는 뭐 사실 뭐 중국 관련돼서 이미 예전부터 투자를 하셨고 했기 때문에 저도 뭐 사실 그거 자체는 비슷한 부분인 것 같고요. 다만 그 워낙 큰 시장이고 욕심 나는 시장이실 것 같아요. 똑같은 알고리즘으로 아까 수익률 이런 걸 잘 낼 수 있다라고 하면 그러면 결국은 그 그런 실적이 있느냐 없느냐가 핵심일 것 같거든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실제 중국 이용자는 아니지만 중국 주식에 투자하는 한국 이용자들에게 우리가 이런 성과를 냈어요. 그리고 이런 어, 팩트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라는 게 준비되면 역으로 그만큼 힘들기도 하지만 그만큼 투자자도 많은 곳일 거거든요. 그리고 그게 경쟁력이 있느냐 없느냐는 사실은 저나 뭐 송은강 대표님보다 문 대표님께서 직접 더 잘 알고 계실 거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중국에 나와 있는 경쟁사 이런 데 대비해서 충분히 의미가 있다. 게다가 중국과 한국의 뭐 레버리지 이런 것까지 생각하면 의미가 있다. 근데 아쉽게도 작년엔 사드 문제가 였고 있었고 다만 이제 평창 올림픽을 시작으로 이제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있다라고 하면 의외로 그 좋은 시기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 그런 근거 데이터들을 모으는 작업이 되셨다고 하면 저는 충분히 뭐 시도해 보실 만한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네.
알겠습니다. 여기서 약간의 의견 차는 느끼시겠죠?
네. 네, 네.
네.
그러나 실질적으로는 아까 브이씨를 소개해 주시겠다고 했으니까요.
예, 전 <laughs> 예, 예,
이 말을 네, 꼭 네.
네, 저도 일 년 반 동안 직접 분기 한 번씩 중국에 가고 최근에는 말씀 주신 것처럼 동남아를 좀 자주 갔어요.
제가 예, 예.
음.
시장 조사하러. 제가 일 년 반 동안 느낀 거는 송 대표님이 말씀 주신 거랑 거의 동일하고요.
아.
하고 싶은 거는 이제 <laughs> 대표님 말씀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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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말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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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네.
알겠습니다. 예, 오늘 우리 대표님 마지막으로 한, 한 말씀, 예, 이 우리 서비스를
네. 말씀하고, 네,
네.
쓰려고 하거나 또는 뭐 관심이 또
네.
네.
이 비슷한 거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혹시 뭐 조언을 하거나 한 말씀 하신다면,
네.
의외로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보십니다.
예.
이, 이 업계에 있는, 네, 네.
<laughs> 예.
아, 요즘에 주식 시장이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아, 맞습니다.
아, 그럼요, 네,
네.
거래량이 뭐 두 배, 세,
네,
네.
코스닥 세 배는 늘었어요.
네,
저, 예, 맞습니다.
예, 예,
좋아지고 있고, 확실히 저희도 이제 지금 칠 년차 서비스잖아요.
네, 와,
서비스를 해오면서 느끼는 건데, 어, 뭐, 많이 벌진 못해도 안 죽고 <laughs> 버티고는 있습니다.
예.
네, 근데 요즘에 느끼는 게, 뭐 알고리즘 이게 되게 뭐 buzzword 같기도 하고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최근에 사용자가 정말 급증을 해서 저희가 지난달에 처음으로 서버가 죽어봤거든요.
오,
아, 예,
네. 근데 젊은 사 이제 부가 이제 이십, 삼십 대로 많이 넘어오면서 이십, 삼십 대 투자자들은 본인이 이해하지 않으면은 직접 투자하지 않습니다.
음, 투자자죠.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오히려 그 증권사 직원들보다도 똑똑한 개인 투자자들이 많아요.
음, 네,
그래서 그분들이 되게 많이 사용을 하실 수도 있고, 반대로 알고리즘을 쉽게 그런 똑똑한 사람들이 만든 많은 알고리즘 중에 좋은 거를 선별해서 가져다가 쓰실 수 있는 분들 중에도 저희 고객 중에도 팔십 대 고객도 계세요. 그래서 그만큼 쉽게 만들어놨기 때문에 이, 이제 이 뉴지스탁의 젠포트에 오시면 주식 투자에 관한 한 네, 모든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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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네,
예,
단기 투자부터 장기 투자까지 모든 것이 있다라고.
네. 경험해 보시고 사용해 보시면 네, 좋을
예. 예, 문
네.
것 같습니다.
대표님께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오십 대도 알고 투자한다.
네, <laughs> 네,
네.
그러, 모르고 투자한다는 선입관을 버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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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laughs> 예, 예, 출연해 주셔서 우리 문 대표님
네.
네.
감사드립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아, 고맙습니다.